Hi. 오셨어요?
안녕.
오셨어요? 채은 씨, 퀵 불렀어?
아, 하고 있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요. 다시 해볼게요.
왜? 뭔데 그래?
아, 본부장님이 차 회장님 댁에 보내달라고 하셔서요.
아, 그래? 줘봐. 그리고 나 여기 왔다는 거 비밀로. 아, 내가 여기 대표인 거 잘 알고 있지?
어머, 차하영 회장 피습 사건 자작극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것 좀 보세요.
뭐야 이게?
죄송합니다. 회의 중이시라고 했는데.
괜찮아. 나가들 봐.
아무래도 SA그룹 따님이시기도 하고 그런 분께서 본부장님과 결혼까지 하셨으니까 다들 관심이 많아요. 공식적인 기사는 나지 않았지만 알만한 사람들은 다들 알고 있더라고요.
이거? 아니 이거?
여기 카메라 보시고 빨간불 들어오면 시작하시면 돼요.
본부장님 신혼여행 가신 거 아니었어요?
조용히 해요.
채은 씨, 매장 안내 좀 부탁해.
네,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이 제품이고요. 바르는 즉시 바로 촉촉해집니다.
오, 진짜 촉촉하네.
채은 씨 오늘 수고 많았어요. 시범하면서 설명까지 잘해주니까 바이어들도 쉽게 만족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SNS와 포털에도 좋다는 리뷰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알고 싶다고 난리다.
우와, 그럼 저희 해외에도 매장 생기는 거예요?
긍정적이야. 그쪽에서 제안서 보내겠다고 했으니까 오는 대로 팀장들하고 이사진들 회의 좀 잡아주고.
네, 그럴게요. 맞아요. 저희 제품 가을 시즌에 더 잘 팔리잖아요.
칼퇴 자주 있는 거 아니다.
네!